우리 건축주 사장님께서 금액 많이 내려놓으셨어요. 최초에 삼억 팔천 하던 집이 이억 후반까지 낮춰놨습니다.
어.
거진 일억 가까이 빠진 거잖아요.
그러네요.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티비의 솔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네.
총 한 개 동에 칠 층 열여덟 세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음.
현재 잔여 호수는 한 절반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주차시설은 필로티 구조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네.
대로변에서 한 블럭 안쪽으로 들어오자마자 있어서 소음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뷰도 뭐 막힘없이 뻥 뚫린 뷰 갖추고 있다는 거 딱 한눈에 보시더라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쵸. 네. 네.
일단 이 현장 제가 나온 거는요, 청천동인데도 안 찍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분양가가 사장님이 조금 비싸게 책정을 해놓으셨어요.
어, 그쵸.
음, 그러다 보니까 빠진 속도도 좀 더디기도 했고요. 이미 입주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하지만 이제 우리 건축주 사장님께서 마음이 바뀌셨답니다.
네.
분양가를 조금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좀 입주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맞춰놨다고 하니까 이제 좀 부담 안 가지고 집 보러 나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분양가가 얼만데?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분양가는 이억 후반대로 맞춰놨습니다.
어.
이억 구천대 특가세대 맞춰놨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대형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이억대로 취득하실 수가 있다는 거, 청천동 생활인프라 정말 많이 좋아졌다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요.
네.
지금 주변에 신축 대단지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다 이미 입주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상가들도 싹 리모델링하고 새로운 건물도 많이 들어왔고요. 생활인프라 정말 잘 갖춰져 있고, 집 바로 도보권으로 대형마트, 식자재마트, 씨지브이 영화관, 아울렛, 관공서, 학교, 뭐 병원, 학원 못 가는 곳이 없습니다.
네.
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칠 호선 산곡역과 그리고 인천 일 호선 갈산역을 더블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렇죠.
집 앞에서 걸어서 골목만 나가면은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음.
도보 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거. 경기도권, 인천권, 서울권 다 왔다 갔다 하는 팔십팔 번 버스가 이쪽에서 다닙니다.
네.
그러면은 서울까지도 한 방에 가실 수도 있고요. 인천 전 지역도 어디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
네.
큰 장점이 있는 현장이니까 오늘의 집 관심 있게 보시고 집프로티비로 전화 한 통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솔프로랑 전실부터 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전실 먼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전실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그리고 벽면은 이렇게 나무 톤에 우드 톤의 보드로 다 시공 마무리 해놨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도 한쪽 벽면에 잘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프레임에 사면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 마무리 해놨고요. 들어오시면은 좀 옆으로 길쭉한 구조예요.
음.
저 끝에서부터 삼, 이, 일 번 방 순서, 그러니까 포베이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주방, 거실, 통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먼저 가장 왼쪽에 있는 삼 번 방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삼 번 방 먼저 보여드릴 건데 방이 일단 다 큼직큼직합니다. 우리 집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방이 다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예요.
어, 네. 네.
다 큰 장성한 자녀분들을 두고 계시더라도 방 사이즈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그렇죠.
현재 디스플레이는 약간 드레스룸 느낌처럼 꾸며져 있기는 한데 드레스룸으로 쓰기에는 과하게 큽니다.
네.
네, 아깝습니다.
아깝죠. 음.
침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삼천사백에 삼천 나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방이고요.
음.
심지어 다용도실을 끼고 있음에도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쪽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탄성코트 처리가 다 되어져 있고요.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세탁실로 쓰고 남는 공간은 창고처럼 활용하셔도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엄청 길어요.
그렇죠. 굉장히 길쭉하게 나와 있고 창도 큼직큼직하게 개방감 넘치게 나와 있습니다.
와, 화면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그렇죠.
음.
옆으로도 양옆으로 막 넉넉하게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와, 저렇게 짐을 다 때려박아 놨는데.
음, 그래도 많이 남죠, 공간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요 정도 방 사이즈면은 뭐 침실로 쓰실 때 침대 놓고 남는 공간에 책상, 옷장 다 들어가도 공간이 남는 거예요.
네.
엄청나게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웬만한 집 일 번 방 사이즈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집의 욕실인데요. 욕실도 상당히 사이즈가 준수하게 나와 있죠.
어, 뚱뚱하게 나네요.
뚱뚱하게 나와 있고요. 테라조 타일로 또 시공 이쁘게 마무리 해놨습니다. 좌변기, 세면대, 거울형 수납장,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완벽하게 다 잘 갖춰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 넉넉하니까요. 편하게 샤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 테라조 타일이 또 매력적이기는 해요.
음, 맞아요. 여기가 약간 포인트죠. 이런 것들.
네.
눈이 좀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구비를 해놨고, 또 옆으로 이제 우리 집의 중간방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방 사이즈는 여기가 삼 번 방 사이즈라고 볼 수는 있는데 그냥 순서상 삼, 이, 일로 말씀드릴게요.
네.
사이즈는 이천팔백오십 나오고 있고요. 한쪽으로는 삼천이백십 나옵니다.
어, 그래도.
엄청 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삼, 이, 일 번 방이 다 큽니다.
네.
한쪽으로 다 열자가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짧은 쪽도 거의 삼천에 다 육박하거나 넘어가니까 사이즈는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침실로 쓰시기에 전혀 모자람 없겠고요. 창도 마찬가지로 개방감 넘치게 잘 준비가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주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려 볼 건데요. 주방 구조도 길쭉길쭉하게 옆으로 와이드하게 나와 있어요. 냉장고 자리 넉넉하죠.
오.
쓰리도어 냉장고 들어가고 공간 조금 더 여유가 남고요. 이쪽에 이제 식탁 자리인데 보조 쿡탑까지 구비가 되어져 있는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무상으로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약간 작은 기역자 구조로 꺾여 있고요.
음.
사각의 싱크볼 그리고 삼 구의 전기레인지, 후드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뭐 주방 공간 요 정도면은 길쭉길쭉해서 옆으로 뭘 좀 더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만약에 추가적으로 식탁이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조리대를 조금 더 밀어 놓으시고 식탁 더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어떻게 공간 활용하시든지 그거는 우리 예비 입주자 여러분들의 자유라는 거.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 옆으로는 우리 집에 일 번 방 나오게 됩니다.
네.
일 번 방도 들어오게 되면은 방 사이즈가 엄청나게 넓어요.
와.
엄청 넓죠.
저 대형 테라스처럼 생긴 다용도실은 또 뭐예요?
그러니까요. 저거를 끼고 있는데도 방 사이즈가 이만큼 나온다는 게 엄청나게 큰 겁니다. 확실히 평수는 진짜 잘 뽑았어요.
네.
방 사이즈가 삼천팔백삼십에 삼천삼백구십 나옵니다.
오.
엄청 큰 사이즈예요. 지금 모든 방들이 웬만한 작은 집 일 번 방보다도 더 넘어갈 정도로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 때문에 싸울 일은 절대 없다라는 거.
네.
이, 네.
요즘 방이 거의 다 작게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집에 골프채를 갖다 놓으신 게 집이 넓으니까 이게 스윙을 막 휘둘러도 괜찮은가 봐요.
네. 어.
<laughs> 걸릴 게 없나 봐.
어. 선물해 드릴까요?
아, 선물 하나 해주시면 전 감사히 쓰겠습니다.
아니, 입주하시는 고객님한테 선물할 건데요.
아, 그러면은 입주하시는 분들한테 해주실 때 제 것까지 해서 원 플러스 원으로 그렇게 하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집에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굉장히 길쭉한 사이즈의 다용도실이고요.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도 사용할 수 있으나 아까 다용도실 하나 더 있었잖아요. 거기 세탁실로 쓰시고 여기는 그냥 여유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샤시도 내창, 외창, 이중창으로 두 개나 나눠져 있기 때문에 우풍 걱정하실 필요 없겠고요. 방 안은 지금 보일러를 떼지 않았음에도 제가 패딩을 벗었습니다.
맞아요.
굉장히 따뜻해요. 단열이 잘 되고 있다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으로 이제 우리 집의 세컨 욕실이 또 나오거든요.
네.
요 정도 사이즈면은 샤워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어요?
어, 하죠, 하죠.
샤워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세면세족 편리하게 하시고 용변 보시기에는 전혀 부족함 없는 사이즈의 세컨 욕실까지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로 다시 한번 나와봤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어.
사천오백구십.
오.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거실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요, 사실 거실 뚝 반 갈라가지고 반 두 개씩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엄청나게 넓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잘 갖춰져 있고요. 엘이디 조명도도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야, 요 정도 거리감이면은 오십오 인치 티비 갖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칠십오 인치 정도는 놔주셔야 티비가 <laughs> 편안하게 시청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런 패브릭 소파보다는 요즘에 편하게 제껴지는 리클라이너 소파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
큼직한 거 놓으시고 안마의자까지 하나 더 놓으셔도 될 정도로 공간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오늘 보여드린 집 총층이 칠 층이었잖아요.
네.
그 중에 오 층입니다. 여기가 오 층의 view가 요 정도라는 거.
네.
조금 더 올라가시면 조금 더 트인 개방감 누리실 수가 있겠고요.
네.
밑으로 내려가셔도 바로 앞에 건물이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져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건축주 사장님께서 금액 많이 내려놓으셨어요. 최초에 삼억 팔천 하던 집이 이억 후반까지 낮춰놨습니다.
어.
거진 일억 가까이 빠진 거잖아요.
그러네요.
여기서 더 떨어지긴 힘들 것 같아요. 우리 건축주 사장님께서도 정말 최소 마진으로 지금 팔고 계신 거니까 이렇게 좋은 금액대로 집 취득할 수 있을 때 관심 있으시다면은 이 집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쵸. 음.
방이 워낙 넓으니까.
네.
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최저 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시작 가능하시니까요. 내가 돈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용기 한번 가지고 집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타이밍 굉장히 좋아요.
네.
집 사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이 타이밍 놓치지 않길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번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